네, 저번 시간에 포물선의 개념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오늘도 포물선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물선은 초점과 준선, 자, 이 두 가지 개념이 굉장히 중요했었죠. 자, 첫 번째로 초점. 자, 초점의 위치에 따라서 포물선의 방정식도 달라졌었는데, 자, 만약에 초점이 X축 위에 있는 경우를 한번 살펴봅시다. 자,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P, 0이라 쓸 수 있겠고, 자, 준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p, 부호가 반대로 됐었죠. 자, 이때 포물선의 방정식은 y제곱은 4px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본다면은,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은, 자, p가 양수일 때는 여기에 지금 p, 0 이렇게 있겠죠. 자, 그리고 준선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p이기 때문에 이 반대로 직선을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포물선의 방정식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1사분면과 4사분면에 그려지게 되겠어요. 자, 만약에 반대로 p가 음수인 경우에는, 자, p가 음수인 경우에는 이게 반대로 되겠죠. 자, p가 음수인 경우에는 여기에 초점이 있다고 쳤을 때는 그래프가 반대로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준선의 방정식은 오른쪽에 그려지게 되겠죠. 자, 이 두 가지 모양이 있었습니다. 자, 반대로 초점이 이번에는 y축에 있는 경우를 한번 알아볼게요. 자, 초점이 y축에 있는 경우에는 초점의 점이 0, p가 될 것이고, 자, 이번에는 준선이 y는 마이너스 p가 되고, 이때 포물선의 방정식은 x제곱은 4py다 라는 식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을 보니까 xy의 자리가 바뀌어 있는 형태를 알 수가 있겠죠. 자, 참고로 xy의 자리가 바뀌어 있기 때문에 이 두 방정식은 우리가 y는 x에 대한 대칭이다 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참고로 알아두시길 바라고, 자, 이 두 번째 유형에 대한 그래프를 한번 이제 알아보면은 x축과 y축이 있다 쳤을 때, 자, 만약에 초점이 0, p 양수에 있다고 쳤을 때는 그래프의 모양이 이런 포물선 아래로 볼록한 이런 포물선이 되겠죠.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꼭지점이 원점이 되도록 이런 식으로 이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고, 자, 준선은 이 밑에 반대쪽에 있는 y는 마이너스 p 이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반대로 초점이 음수인 경우에는 이번에는 위로 볼록한 이러한 모양의 포물선이 나오겠죠. 초점이 음수에 있는 경우. 자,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 이거와 관련된 문제를 한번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교과서에 나와 있는 문제를 위주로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꼭지점이 원점이고 초점이 x축 위에 있는 포물선이 라고 했죠. 자, 꼭지점이 원점이고 초점이 x축 위에 있는 포물선이기 때문에 자, y제곱은 4px 라는 꼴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3,6을 지난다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6이 나와야 됩니다. 따라서 36은 마이너스 12p라는 식이 나오겠고, 따라서 p는 마이너스 3이라는 값이 나오죠. 자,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P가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y제곱은 마이너스 12x라는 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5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A가 6,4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 자, 직선이 나왔네요. 자, 직선이 이 포물선이 y제곱은 6x입니다. 자, y제곱은 6x. 자, 우리가 y제곱은 4px 꼴인데 이게 지금 6x예요. 자, 그러면 4p가 일단 6이 되기 때문에 p의 값은 2분의 3이 되겠네요. 자, 따라서 초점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2분의 3,0이다. 일단 여기까지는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지금 이 만나는 점이 B라고 했습니다. 자, AB랑 BF를 더해라 라고 했는데 우리가 포물선의 이 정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포물선의 정의는 우리가 포물선 위에 있는 점, 즉 이 B라는 점은 초점까지의 거리와 자, 준선까지의 거리의 값이 같다. 자, 준선이 지금 안 나와 있지만 한번 준선을 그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 준선까지의 거리가 같다 라는 것이 포물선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기 이 점을 우리가 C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따라서 AB 더하기 BF라는 값은 우리가 BF랑 BC가 같기 때문에 AB 더하기 BC가 되는 것이고, 자, AB 더하기 BC라는 것은 즉 AC가 되겠죠. 자, 이 AC는데 AC의 길이는 우리가 A점의 X좌표가 6이고 그 다음에 준선은 이게 지금 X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죠. 따라서 2분의 3을 더하면은 값이 나오겠네요. 따라서 2분의 5라는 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두 가지 문제를 풀어봤는데, 자, 이번에는 포물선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포물선의 평행이동에 대해서 좀 봐볼 건데, 자, 포물선의 평행이동. 자, 이거는 이제 포물선에만 제한된 게 아니라 모든 함수식에 적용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평행이동에는 우리가 고등학교 교육과정상 두 가지 형태의 평행이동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X축 평행이동. 자, X축으로 만약에 A만큼 이동이 이루어졌다. 자, 이때는 X 대신에 X-A가 대입이 된 형태고, 자, 두 번째로는 자, Y축으로 평행이동. 자, Y축으로 만약에 B만큼 이동이 이루어졌다. 그러면은 Y 대신에 Y 빼기 B가 대입이 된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자, y제곱은 8x라는 포물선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포물선은 자, 초점은 지금 2,0이 되고, 자, 준선은 x가 마이너스 2인 형태입니다. 자, 만약에 이 포물선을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동을 한번 시켜볼게요. 자, 그러면은 y 대신에 y-1이 대입되기 때문에 y-1의 제곱은 자, 8로 묶어주면은 x 빼기 3이 되겠죠. 자, 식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은 8x 마이너스 24, 즉 y제곱 빼기 2y 빼기 8x 더하기 25는 0이라는 식이 나오게 되겠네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y제곱은 4px 꼴은 아니지만은 포물선의 모양입니다. 포물선이 평행이동 된 거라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마찬가지로 초점도 이동이 됩니다. 자, 기존에 2,0이었는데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초점의 방정점은 5,1. 자, 준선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X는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x축으로만 이동된 것만 영향을 받아요. 따라서 x는 1이 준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와 관련된 문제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6번 문제. 자, 포물선이 있는데, 자, x제곱은 플러스 8i 마이너스 8은 0. 자, 저 식을 한번 잘 좀 조정해 볼게요. X제곱은 자, 나머지 항을 이항시켜주면은 마이너스 8y 플러스 8. 자, 마이너스 8로 묶어줄 수가 있네요. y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포물선은 원래는 x제곱은 마이너스 8y였는데 이게 지금 y축으로 1만큼 이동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원래 x제곱은 마이너스 8y. 자, 지금 x제곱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자, 초점은 우리가 y축 위에 있겠네요. 0, 마이너스 2. 자, 준선은 y는 2가 되겠습니다. 자, y축으로 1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L을 구할 수 있겠네요. 자, y축으로 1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L은 y는 3이라는 식이 먼저 나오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두 번째 포물선 한번 봐볼 건데요. 자, 일단은 y제곱 플러스 6y가 있죠. 자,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9를 해주고 마이너스 9를 해줄 거예요. 다음 나머지를 써줍니다. 자, 일단은 여기 앞에 3개까지 해가지고 y 플러스 3의 제곱이 되고 나머지 식을 항을 이항시켜 줄 텐데요. 마이너스 8x가 되고, 자, 상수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6인데 이항되면 플러스 16이 되겠죠. 즉 마이너스 8로 묶어주면은 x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자, 원래는 y제곱은 마이너스 8x였는데 x축으로는 2만큼, 자, y축으로는 마이너스 3만큼 이동이 된 거네요. 자, 그러면 초점이 원래는 이게 마이너스 8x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0이었는데, 자, x축으로 2만큼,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이 되었네요. 자, 이게 지금 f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이 f와 l까지의 거리를 구하라 했습니다. 자, 0, 마이너스 3, 0, 마이너스 3, 그리고 y는 3. 자, 지금 자, 거리를 구하면은 여기가 지금 3이고 여기 길이도 3이죠. 따라서 거리는 6이 되겠습니다.